엉겨붙지 않는 감자볶음 만들어 보았습니다. 재료는 아주 간단해요. 감자랑 양파, 건고추 필요하세요. 감자와 양파는 채 썰어 주기만 하면 되세요. 뭐 할 게 없어요. 감자만 썰어서 볶으면 전분 때문에 붙거든요. 그런데 양파든 다른 채소를 넣어주면 붙지 않아요. 중불로 해주세요. 센 불로 하면 감자 익기도 전에 타거나 막 하거든요. 먼저 기름 둘러주세요. 코팅되게 뒤적여 줍니다. 몇 번 뒤적여 준 다음에 다진 마늘 넣어주세요. 어느 정도 볶아졌으면 소금 넣어 간해주세요. 맛소금 넣으셔도 되세요. 눌러붙지 않게 계속 뒤적여주세요. 뭐 되겠지 하고 그냥 놔두시면 전 되세요. 감자 양파전. 얼추 다 볶아졌으면 이때 썰어놓은 건고추 넣어주세요. 몇 번만 뒤적여주면 완성입니다. 먹다가 남으면 다음날 고추장 넣고 쓱쓱 밥 비벼 먹으면 좋더라고요, 저는.